Hello.
Hello guys, welcome back to my channel.
Hello guys, welcome back to my channel.
Yeah, today we are food fighting today.
푸파. 얍, 얍, 야야야.
Yeah, yeah, yeah. Enjoy. Good, yeah, yeah, yeah.
야, 이거 뿌려 먹을 건 뿌려 먹어. 그리고 그냥 soy sauce는 그냥 한 번에 쭉 뿌릴게.
Uh-huh.
버르장머리 없이 어디 누나한테 또 으흐 이래 으흐.
I'm American. 간장 아니야?
맞아. 오케이. Enjoy enjoy.
Enjoy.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러분.
장갑 주세요. Okay, nice, nice, so nice.
일단은 초밥부터.
초밥. 음, 음.
음. 여러분 미리 죄송한데 제가 좀 집중을 못할 수가 있어요. 제가 좀 먹을 때 집중 잘 못하거든요.
자, 폭립. 이것은 폭립 이만 천 얼마. 그리고 이거는 카레고요. 만 사천 원. 그리고 이거는 게, 킹, 게살? 킹크랩?
랍스터.
랍스타 샌드위치. 이거는 연어 초밥입니다. 그거 garlic 마요네즈 뿌려야 될 것 같아.
근데 나는 나는 너무 느끼해서.
음!
일단 여기 속에 있는 랍스터 먼저 먹어볼게. 와! 게살 그냥 집게가 들어있어.
와, 장난 없다, 카레. 음. 음. 카레가 존맛탱이야. 이거 모두 다 코스트코에서 사왔어요. 음.
음! 짱 맛있다. 맛있다. 진짜 맛있다.
누나, 잠깐 내려놔.
응?
빨리, 빨리 내려놔봐. 빨리 씹어 먹어봐.
아, 힘들어?
안녕하세요, 홀리.
안녕하세요.
선수 쳐버리기. 홀리.
홀팸!
코스트코에서 맛있는 걸 사왔어요. 이거는 폭립이고요, 카레고요, 게살 샌드위치고요, 연어초밥입니다. 그럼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음, 치킨이 맛있어.
어휴, 밥이 깊네?
우리 아빠 명언 그만하세요.
많이 먹으면 누가 상 주냐?
많이 먹으면 누가 상 주냐? 자, 여러분, 제가 이번 행사 때 헤라님한테 선물 받은 건데요.
조심하세요.
이거 봐요. 최고의 팬 아트 아닙니까?
저도 있어요.
진짜 예쁘죠? 사무실 책상 위에 올려놓을게요. 왜?
<laughs> 너무 맛있으니까 너무 웃겨. 맛있으니까 너무 웃겨. 맛있다.
음, 맛있다.
총각, 총각 뭐 없어? 김치 먹고 싶은디?
잘생긴 돼지라고? 너무한 거 아니냐고!
내 얘기한 거야. <laughs> 잘생긴 드시라고.
아, 오케이. 홀리 이성경 닮았대. 이거 뭔 개소리야?
선경, 선경, 선경.
성경.
음, 폭립 맛있다.
그 정도야? 진짜 오바면 진짜 궁뎅짱 맞아 오늘.
음, 음, 맛있다.
어? 야, 오바면 궁뎅짱 맞아.
어, 진짜 맛있어.
저희 집은 장갑이 없어가지고요. 홀남매 라이브 이천 명 처음이에요.
와, 박수 쳐, 소리 질러.
아, 빨리 나와. 야, 나 팔꿈치 살찐 거 봐. 야, 팔꿈이 없네, 팔꿈이.
돼지 같은. 응. 팔통이야. 음! 맛있어. 소스 잔뜩 찍어 먹었어?
음.
맛있지? 인정?
음. 화장실에서 촬영 중이니.
네!
맞아요.
저희가 방 한 칸짜리라서요. 제일 큰 데가 화장실이에요.
네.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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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음, 맛있다.
마트. 음. 와.
아, 왜 맨날, 왜 계속 홀동 얘기만 하냐고요?
얘 삐져. 하지마, 얘 삐져, 진짜로. 나한테 질투해.
어.
이거 치킨 먹어봤어?
어. <laughs>
아까 먹고라며. <laughs>
족발 포장.
그럴듯한데?
아.
이거 다 코스트코 거예요. 아, 됐어, 됐어, 됐어. 야!
어떠실까?
맛이 좋네, 얘.
맛있습니다.
한 뚝배기 하실래, 얘?
언니 샌드위치 카레랑 같이 먹어주세요.
노랑이 밥. <laughs> 노랑아, 먹어라. 노랑아, 밥 먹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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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맛있어? 이 샌드위치 맛있어?
홀동이 컨셉 관종이에요.
모자 일본에서 샀어요. 도쿄에서.
이거 쓰면서 모자 고르고 있었는데 구독자 만났어, 일본에서.
맞아. 아니야, 그 모자야. 뽀글뽀글 모자.
알죠? 네 개 중에 연어.
근데 나한테 입 좀만 닫고 먹어달래.
이렇게 씹, 씹어가지고, 아,
인가?
깍두기 볶음밥 같아. <laughs> 이모 여기 곱창 다 먹었으니까 깍두기 볶아주세요. 그래서 얼굴 누가 더 커요? 얘가 크죠, 당연히.
네가 훨씬 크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
무슨 소리야, 네 모자에 반이 가려져 있는데.
양심 없나 진짜?
제가 커요. 저는 엄마 아빠보다 크고 정원이보다 커요.
우리 집에서 제일 커요.
아, 내 거잖아요.
아, 나눠 먹자.
아, 내 거 빵인데. 아, 싫어.
아, 하나 다 못 먹겠다고 제일 큰 거 남기는데.
나 야채 좀 안 넣었으면 좋겠어, 샌드위치에.
죽어 임마 그러면.
응?
평생 그렇게 먹으면 죽어.
우리 천천히 먹자, 토크쇼 하면서. 재밌는 얘기 해줄 사람.
아, 이거 향 나는 거 있는데?
반미 맛이야.
방송 시작한 지 십오 분 됐어요. 응, 송도점 갔어요. 왜 저희 봤어요? 저희 사실 이거 먹기 전에 피자랑 핫도그 세트랑
아, 야, 그거 말하지 말라니까.
아, 많이 먹는 애들 같지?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
여러분, 제가 초록색을 싫어해가지고 좀 뺄게요. 맛있게 먹어야 되잖아요.
와, 여러분 이천백 분이 돌파했습니다. 박수.
아! 눈 문질러라 빨리. 아프다. 아, 더러운 손으로 이씨.
손 닦았는데?
너 아까 똥 닦고 손 안 닦았잖아.
오늘 똥 안 쌌어.
헉, 변비야?
아니?
오.
비닐장갑이 없어서 지금 야무지게 못 뜯어요. 사실 먹방 하시는 분들은 되게 잘 드시잖아요, 그쵸? 근데 저희는 여러분과 소통을 위해서 오늘 이렇게 먹으면서 토크하는 라이브쇼를 준비했기 때문에요. 아, 쟤네 왜 이렇게 못 먹냐? 저러면서 무슨 먹방이야? 라는 말은 삼가해 주시고 나가주시길 바랄게요.
싸가지 없다, 그쵸? <laughs>
내가 먹는데 왜 욕해?
싸갈스 바갈스.
근데 이거 폭립 되게 맛있다.
샌드위치에 랍스타 들어있어요. 랍스타, 속살. 랍스타.
소통이 안 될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채팅이 굉장히 많고요. 네네. 그리고 주문 전화가 굉장히 밀려있기 때문에요. 자동 주, 네, 자동 주문 전화로 주, 구입하시면 저희가 이천 원을 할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만 구천팔백 원. 네, 연락주세요.
오, 잠시만요, 잠시만요. 품절 임박이라고 하네요. 여러분, 어머님들 아직 주문 안 하셨다면 서둘르시길 바랄게요.
네. 구월 달에만 만나볼 수 있는 미친 구성.
폭립과 카레와 샌드위치와 연어와 홀리 이렇게 해서 삼만 구천구백 원에 여러분들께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게 빵이 쫄깃해. 근데 속에 쫄깃한 랍스타가 들어있는 거야. 음, 보세요.
이만 이천 원, 만 사천 원, 이만 이천 원, 만 오천 원이에요.
여러분, 이게 다 속살이에요, 랍스타.
럽스터. 얘요? 얘도 먹으라고요?
야, 노잼이래, 너. 다 먹었어. 살죠, 이게.
자, 오늘 먹방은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아니 그거 있었어.
뭐?
우리 허세 먹방하면 음식 남긴다고 아까워가지고
저희 직원이 스무 명이에요. 저희 여기 앞에 지금 스무 분이 저희 <clears throat> 입 조심하나 안 조심하나 하고 있거든요.
채팅 댓글 관리 중이신 거예요 지금.
그래가지고 이거 한 수저씩만 먹어가지고 다 먹을 수 있어요.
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저희는 환경을 사랑하기 때문에 남기지 않습니다.
제가 남기랜가요?
자, 오늘 방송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홀동 다음에 더 재밌고 즐겁고 맛있는 방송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홀동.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굉장히 감사하고요. 홀남매 구독 버튼 안 누르셨다면 구독 버튼 꾹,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엄지손가락 thumbs up 눌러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